켐트로닉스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11월 24일 핵심 포인트 짚어드릴 주식파파입니다. 11월 3일 45,400원 신고가를 갈아치운 후 그대로 상승 흐름을 이어가길 바랬는데요. 이내 주가가 내려오면서 아쉬울 수는 있겠습니다. 자, 위에서 매도를 하셨다면요, 이제는 매수 타점을 보셔야 되겠고요. 위에서 매도를 안 하셨거나 못 하셨다면 지금은 당연히 홀딩이죠. 지금보다 더 올라갈 거니까요. 11월 18일 주식파파의 파란색 매도 시그널이 나와서 추가적인 하락이 나왔지만요, 아직은 안도할 수 없습니다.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수도 있겠어요. 하지만 관련 대장격이라고 할 수 있는 삼성전기가 지금 반등세를 이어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 과정 속에서 켐트로닉스 역시 지금 이 구름대에서 어떻게든지 살아남으려고 하죠. 다시금 이 구름대 위로 회복하려는 모습이고요. 또 주식파파의 매직라인, 이 두꺼운 검정선 있습니까? 보이십니까? 이 검정선 아래로는 웬만하면 오지 않는 그만큼 저가에 매수할 수 있는 기회인데 역시 하단부 오니까 급 반등이 먼저 나오는 모습입니다. 그러나 앞서 말씀드린 대로 아직까지 안도는 할 수 없다. 자, 일봉상에서 파란 선 5일 이평선인데요. 이 파란 선 위로 종가가 회복을 해야겠습니다. 이제 곧 종가 마무리 될 텐데요. 빠른 시간 내에 종가상 5일선 위로 회복하고 또한 내일도 이 반격에 있어서 빵빵빵 치고 올라가는 모습, 이 구름대를 완연하게 회복하는 모습이 나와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5일선을 회복해서 올라간다면 다음 상승은 어디까지 갈 수 있을지, 반대로 5일선 회복을 못하고 내려와서 이제 추가적인 가격 조정이 나온다면 어디까지 하단을 열어놓고 또 어디서 반등이 나올 것인지, 결국 매수 매도 타점이 중요한 만큼 주식파파가 확실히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영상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찍는 저에게 큰 힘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완전히 무료로 시초가 배팅방을 운영 중인 주식파파인데요. 100% 무료방임에도 불구하고 엄청난 적중률과 수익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뭐 고민하고 말 것도 없죠. 바로 시작하면 되겠고요. 함께 하실 분들 010-2265-8867 이쪽으로 파파라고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그 내용을 보시면은요, 이렇게 여러분 매수, 매도, 종목 사인 드리고 있고요. 날짜까지 확인하실 수 있고 또 시간까지 확인시켜 드릴 수 있는 건 그 어떤 조작 수정 없는 주식파파에 있는 그대로 시초가 배팅방을 보고 계십니다. 자, 그 내용을 낱낱이 파헤쳐 보시면은요, 11월 17일 월요일에는요, 로킷헬스케어, 인벤티지랩, 쓰리빌리언 이렇게 세 종목 추천드렸고요. 로킷헬스케어 매수가 대비 19% 수익 구간에서 매도 사인 드렸습니다. 자, 인벤티지랩은요, 매수가 대비 12% 수익 구간에서 매도 사인 드렸고요. 쓰리빌리언은 매수가 대비 16% 수익 구간에서 매도 사인 드렸습니다. 11월 18일 화요일에는요, 뉴로핏과 그래피 이렇게 두 종목 추천드렸는데요. 뉴로핏은 매수가 대비 10% 수익 구간에서 매도 사인 드렸고요. 그래피 역시 매수가 대비 10% 수익 구간에서 매도 사인 드렸습니다.
이렇게 하루에 두 종목에서 세 종목 정도를 추천드리고 있고요. 추천만 드리는 것이 아니라 그 과정 속에서 확실하게 매도까지 저 주식파파가 리딩, 사인을 드린다라는 점이죠. 11월 19일 수요일에는요. 한국화장품, 삼성물산, SP시스템 이렇게 세 종목 추천드렸고요. 자, SP시스템 매수가 대비 10% 수익 구간에서 매도 사인 드렸습니다. 한국화장품이요. 매수가 대비 13% 수익 구간에서 매도 사인 드렸고요. 삼성물산 매수가 대비 16% 수익 구간에서 매도 사인 드렸습니다. 자, 11월 20일 목요일에는요. 일동제약과 로킷 헬스케어 이렇게 두 종목 추천드렸는데요. 로킷 헬스케어 매수가 대비 14% 수익 구간에서 매도 사인 드렸고요. 일동제약 매수가 대비 15% 수익 구간에서 매도 사인 드렸습니다. 지금 보시면 시간까지 나오죠. 9시 35분이라고요. 자, 이렇게 8시나 9시 시작하는 가격에 시초가에서 뽑아드리고요. 매수하시고 나서 여러분 투자 성향, 스킬, 스탠스에 따라서 뭐 짧게 안정적으로 3에서 5%, 7%, 9% 분할 대응하셔도 상관없습니다만 제가 매수와 매도 확실하게 리딩을 해드리고 있고요. 대부분의 종목이 10시 전에 마무리합니다. 물론 간혹 일부의 종목의 경우는 시간이 좀 늘어지는 경우도 있지만 11시 또는 12시에 확실하게 마무리하고 점심 식사로 갑니다. 그래서 오늘 매수, 오늘 매도하는 것을 주식파파 시초가 배팅방은 원칙으로 진행하고 있고요. 11월 20 금요일에는요. 그린생명과학 사면 두 종목 추천드렸고요. 사면 매수가 대비 10%, 그리고 그린생명과학도 매수가 대비 10% 수익 구간에서 매도 사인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연평균 95%의 성공률이고요. 특히 6월 이후에 우리 증시가 급등, 상승, 랠리를 보이는 가운데 전 종목 100% 성공하고 있고요. 종목별 10% 이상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그죠? 물론 상황에 따라서 15%, 20%, 25% 수익도 내고 있고요. 반대로 10% 못 낼 수도 있겠습니다만 지금 연평균 95% 항상 5에서 7%는 꾸준한 수익을 내고 있고요. 지금은 10% 이상 수익을 내고 있다는 점입니다. 11월 24일 월요일 오늘은요. D&D 파마텍, 한라캐스트 이렇게 세 종목, 이렇게 두 종목 추천드렸고요. D&D 파마텍 매수가 대비 15% 수익 구간에서 매도 사인 드렸고요. 한라캐스트 매수가 대비 10% 수익 구간에서 9시 32분경에 매도 사인을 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시간과 날짜, 매수, 매도, 지난날의 내용을 다 보여드리는 건 그 어떤 수정과 조작 없는 있는 그대로 저 주식파파의 시초가 배팅방을 보고 계시고요. 안 할 수는 있어도 못할 수 없겠죠. 세상에서 쉽고 편안하게 수익을 낼 수 있는 주식파파 시초가 배팅 함께 하실 분들 010-2265-8867 이쪽으로 파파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고 그 어떠한 조건 제약 없이 무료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대신에 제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문자 보내는 게 어려우신 분들은 영상 제목 아래 더보기라는 글씨가 있을 겁니다. 그 더보기 누르시면 설명란에 제가 자세히 링크 걸어 둘게요. 링크 클릭하시고 전송 버튼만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아주 아주 간단하죠. 하고자 하는 의지 열정만 있다면 함께 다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여기서는 100만원 가지고 1억 만들기 프로젝트 또한 진행 중에 있는데요. 그 핵심 내용 잠시 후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켐트로닉스 아주 아주 중요한 상황인 만큼 주봉 차트 보시면, 자, 올해 들어와서도 상승하는 과정 속에서 상승 주요 파란선 제가 그었는데 여기서 딱 머리 맞고 밀렸어요. 그죠? 그리고 다시 재정비해서 올라갔죠. 올라가는 과정 속에 내려왔다가 또 지지받는 테스트도 하고요. 확실하게 올라가면서 어떻습니까? 바로 신고가 랠리까지 나왔죠. 맞습니까? 그런데 그 랠리를 이어가지 못하고 윗꼬리 달고 또 음봉 떨어지고 지난주도 음봉 떨어지고 맞습니까? 오늘 월요일인데요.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 자, 이거는 주봉 차트니까요. 금요일까지 종가의 합을 봐야겠는데 반드시 양봉이 나와줘야겠다라는 말씀입니다. 물론 음봉이 나와도 주가가 뭐 무너지지 않고 다시 올라올 수는 있는데 지금 흐름상에서 추가적으로 주봉이 또 이번 주도 음봉이 떨어지면 좀 더 이제 투자 심리가 많이 흔들릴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자리에서 이제는 반격에 나서줘야겠고요. 보시면 빨간 선 있죠? 예, 빨간 선과 물론 아래 노란 선이 기다리고 있고요. 빨간 선 20주선인데 20주선에서 어떻게든지 이제 회복하려는 모습이에요. 자, 이 파란 저항선을 다시금 테스트해야겠는데요. 이번에 확실하게 좀 돌파 자리를 잡아주면 이제 완연하게 상승 랠리도 추세 삼아 이어갈 수 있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월봉 차트를 보시면은요. 지금 보시면 이제 5개월이죠. 5개월, 5일, 5주, 5개월. 파란 선이죠. 5개월선이 내려왔다가 올해 들어서 이렇게 꾸역꾸역 올라가고 있습니다. 장중에는 건들 수 있더라도 종가상 이게 월봉이거든요. 그러니까 11월 말일까지 기다려야겠죠. 한마디로 이번 주까지 봐야겠습니다만 종가상 이 5개월 파란 선을 위로 마감을 하고 다음 달도 양봉이 나와주면서 지난달에 이번 달에 생긴 윗꼬리까지 감싸면서 신고가를 또다시 갈아치우는 모습이 나와주면 좋겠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어요. 자, 그러기 위해서는 이런 기술적인 요소도 좀 있어야지만 또 앞서 말씀드린 삼성전기의 어떤 주가 행보, 전체적인 섹터, 그러니까 증시와 그 안에 산업별 모멘텀이 계속 살아나줘야 돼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켐트로닉스 주가 상승에 대한 핵심 재료 모멘텀 또한 좋아야겠죠. 맞습니까? 자, 켐트로닉스 주가 상승에 대한 재료 모멘텀을 보시면 결국 기본적으로 우리 켐트로닉스는 반도체용 유리기판 사업 강화입니다. 여기에 좀 더 주가 탄력, 반응이 강하거든요. 켐트로닉스는 TGV 기술을 보유하고 있어서요. 미래 반도체 패키징에서 유리기판 수요가 늘어날 경우 강한 성장 동력을 가질 수 있습니다. 레이저 가공, 습식 식각, 검사, 구리도금, 또 금속 평탄화 같은 공정을 내재화해서 공정 효율성과 품질 경쟁력을 확보하고 있다는 것이 강점이 되겠고요. 특히 유리기판 TGV는 차세대 반도체 패키징의 핵심 기술로 평가받고 있기 때문에요. 켐트로닉스가 이 분야에서 기술 우위를 가진다는 것은 앞으로 기대가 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맞습니까? 또한 PGMEA 국산화인데요. 켐트로닉스는 EUV 극자외선 포토레지스트 PR 공정에 쓰이는 핵심 용매인 초근순도, 그러니까 PGMEA를 개발해서 국산화에 성공을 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디스플레이, 특히 OLED 식각 사업인데요. 저가형 스마트 쪽 rigid OLED 그리고 OLED 태블릿 등 수요 증가에 맞물려 켐트로닉스의 디스플레이 매출이 늘어나고 있고요. 뭐 일부 증권사의 리포트에서는 유리기판, 반도체 소재, 디스플레이 사업이 결합된 켐트로닉스의 value 재평가 또한 다시금 re-rating 될 가능성이 있다라고 언급을 할 정도였거든요. 그러니까 물론 비록 주가는 45,400원 신고가를 갱신하는 것까진 좋았는데 이내 쭉 밀리면서 아쉽습니다만, 저 이전 영상에서도 계속 말씀드렸죠. 이게 상승 추세를 보이고 있는 정상적인 종목이 단기간 이렇게 가격 조정이 깊게 떨어지면, 골이 깊으면 산도 높다라고요. 반등도 강하게 나올 수 있습니다. 와 빠지다가도 갑자기 급반등이 나올 수 있거든요. 그렇게 급 액션이 나왔을 때 수급이 갖춰지는지, 어떠한 이슈 재료 모멘텀이 부각이 되는지, 그 가운데 고점 갱신을 하는지 그러지 못하는지를 보고 우리가 그때 매도해도 늦지 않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자, 계속해서 다 같이 켐트로닉스 주요 상황을 보실 텐데 앞서 말씀드린 100만원 가지고 1억 만들기 프로젝트 내용 보고 가시겠습니다. 자, 100만원 가지고 1억 만들기 프로젝트 안 할 수는 있어도 못할 수 없겠죠. 왜냐면요, 주식파파 시초가 배팅방에서 꾸준한 수익을 내고요, 복리로만 하시면 모두가 다 할 수 있습니다. 실전투자 25년의 경력, 그리고 그동안 각종 증권 경제TV에서 최고의 전문가로서 살아남았고 또 최고의 전문가로서 나아갔었던 저 주식파파가 이제 여러분들과 좀 더 가까워지기 위해서 유튜브 마이크를 잡았는데요. 앞으로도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자, 핵심은 바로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꾸준한 수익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주식파파 시초가 배팅방에서 꾸준한 수익을 낼 수 있죠? 수익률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꾸준한 수익률입니다. 작은 수익이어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바로 복리로 이어가면 됩니다. 그러니까요, 하루에 4% 수익이면 충분합니다. 뭐 3%, 2%여도 괜찮습니다. 1%도 만족하고요. 왜냐고요? 상황에 따라서는 5%, 7%, 그리고 제 리딩대로만 따라와 주신다면 10% 이상 낼 수 있잖아요. 그죠? 제가 두세 종목을 추천드리고 있는데요. 여러분 이 종목을 그대로 다 하셔도 되고요. 한 종목 또는 두 종목으로 하셔도 됩니다.
중요한 건 투자금 100만 원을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에 다 들어가시고 그리고 제 리딩대로만 매도해 주시면 10% 이상 수익을 낼 수 있죠. 맞습니까? 그런데 매도하는 과정 속에서 여러분들 성향, 스킬, 투자 여건 이런 경우 저런 경우가 발생을 해서 제 매매 리딩대로 따라오지 못하시더라도 적어도 제 종목으로 매수하셨다면 러프하게 3에서 5%는 충분히 내실 수 있습니다. 그 어떤 상황 속에서도. 맞습니까? 그렇게만 가주시면 돼요. 그리고 두 번째는 복리입니다. 그러니까요, 100만 원 가지고 4% 수익이면 4만 원이죠. 그 다음날은 104만 원 가지고 투자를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104만 원에서 4% 수익이면 41,600원이죠. 그 다음날은 108만 1,600원 가지고 하는 거죠. 그리고 108만 1,600원 가지고 4% 수익이면요, 43,264원인데요. 그 다음날은 112만 4,864원. 이렇게 복리로 이어가시면 돼요. 그러면 20거래일이 됐을 때 100만 원 가지고 시작했던 내 계좌가 219만 원이 되고요. 40거래일이 됐을 때는 480만 원이 됩니다. 맞습니까? 또한 60거래일, 그러니까 약 3개월이 되면은요. 자, 100만 원 가지고 시작했던 내 계좌가 1,050만 원이 되는 것이죠. 10배, 템버거. 그것도 약 3개월 만에. 그렇다고 해서 엄청난 큰 수익이 있었습니까? No! 하루에 4%면 됩니다. 뭐 3%, 2%여도 괜찮습니다. 꾸준한 수익이 중요한 거예요. 그러다 보면 제 리딩대로 아 이렇구나 저렇구나 알 수 있겠고 금방 적응하시면 5% 10% 금방 수익 내실 겁니다. 그렇게 해서 80거래일을 이어가시면은요. 자, 100만 원에서 2,300만 원이 되고요. 100거래일이 되면은요. 100만 원 가지고 시작했던 내 계좌가 5천만 원이 됩니다. 이미 여러분들은 역사를 쓰고 계시는 거죠. 자, 그것만으로도 충분하지만 만족할 수 있지만 우리는 목표가 있습니다. 계속적으로 이어가시면 자, 118거래일째 약 6개월 안으로 충분히 100만 원 가지고 1억 200, 1억 600, 1억 1000만 원을 벌 수 있다라는 겁니다. 보이실까요? 원금 빼고도 약 6개월 안에 1억 이상 벌 수 있다라는 겁니다. 핵심은 뭡니까? 꾸준한 수익. 안 할 수는 있어도 못할 수 없는 세상에서 가장 쉬운 주식파파 시초가 배팅방에서 꾸준한 수익을 내는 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그것을 복리로 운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것을 뭐 할 건지 말 건지 고민을 왜 하십니까? 지금 바로 시작하시죠. 주식파파의 시초가 배팅방에서 100만 원 가지고 1억 만들기 프로젝트 바로 진격하시자고요. 010-2265-8867 이쪽으로 파파라고 문자 남기시고요. 자, 계속해서 이어가시면 켐트로닉스요. 파란색 화살표 앞서 말씀드린 대로 11월 18일에 나오고 주가가 추가적인 조정이 나오고 있고 아직 주가가 빠르게 전환하면서 빨간색 화살표 신호가 나와야 합니다. 그때까지는 우리가 아직 마음을 놔서는 안 돼요. 긴장의 끈을 놓치시면 안 됩니다. 빨간색 화살표 신호가 나와서 이렇게 가는 모습이 나와야겠죠. 대한민국이 상장한 모든 종목이요.
주식파파 제가 개발한 빨간색 화살표 매수, 파란색 화살표 매도, 이 시그널이 나오면은요, 바로 가든 눌렀다 가든 조금 가든 많이 가든 확실하게 주가에 영향을 준다라는 겁니다. 켐트로닉스도 마찬가지였죠. 보시면 1월 7일 빨간색 화살표 매수 신호가 나오고 주가가 고공행진을 보였습니다. 맞나요? 또한 최고점에서 매도를 할 수는 없지만 최저점에서 매수를 할 수는 없지만 상승 초입, 하락 초입에서는 반드시 또 주가에 영향을 보입니다. 3월 31일 매도 시그널이 나오고 추가적인 가격 조정이 나왔죠. 물론 주식파파의 매직라인 검정선에서 또 하단을 잡아줬겠지만요. 자, 이후에 또 빨간색 화살표, 파란색 화살표가 나왔습니다. 일정 구간, 일정 가격대 구간에서 이렇게 번갈아 나올 때도 있는데요. 그만큼 공방이 치열했다라는 거고 결국 마지막 쪽 시그널에서 시세가 터지는 모습이 나옵니다. 또한 이어서 보시면 역시 앞서 보셨던 것처럼 8월 18일에 빨간색 화살표가 나왔고요. 그리고 자, 아쉽게도 11월 18일 파란색 매도 시그널이 나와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주가가 빠르게 5일선 위로, 자, 이제 종가 마감했네요. 종가가 5일선 위로 빨리 회복하고 이제 내일입니다. 빠르게 이렇게 빵빵 쳐야 돼요. 그러면 5일선 각도가 내려오다가 스탑 상향으로 돌릴 수 있는 과정, 이런 모습이 나오고요. 그 과정 속에서 이제 구름대와 또 앞선 빨간 선과 노란 선에서 반격을 시도했지만 밀렸잖아요. 그 말의 즉슨 여기가 또 저항의 테스트를 받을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구간들만 소화한다면 얼마든지 다시금 레벨업 할 수도 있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켐트로닉스 주가 전망 방송을 이렇게 올려드리지만요. 매수와 매도, 단기와 또 중장기적인 매수 매도, 가격, 비중, 투자 전략, 리딩은 저 주식파파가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010-2265-8867 켐트로닉스 실시간 타점 대응 받으실 분들 문자 남기시고요. 실시간 대응해야만이 우리가 성공투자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살 길은 무엇입니까? 빨간색 화살표 매수, 파란색 화살표 매도와 또 주식파파의 매직 시그널, 매직 라인 최대한 활용해서 실시간 타점 잡고 수익 많이 많이 내는 겁니다. 무엇보다도 주식파파의 시초가 베팅 방에서 100만원 가지고 1억 만들기 프로젝트 바로 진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켐트로닉스 주가 상승에 응원하면서 이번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